아무튼 순서가 좀 뒤죽박죽이긴 한데 일 화 쪽 마무리 지으러 갈게요. 아마 분... 세상에 이거 뭐야? <laughs> 노래방이야? <laughs> 깜짝이야. 공포라고? 이게 공포야? <laughs> 아마 분기 갈리는 데에서 크게 나뉠 거예요. 이건가? 여긴가 봐. 여기에서 분기 거꾸로 가면은 아마 될 거예요. 아마도. 저번에 선택했던 거 거꾸로 하면 되겠죠? 네, 어서 오세요. 아니요, 그거는 배드 엔딩 중에 하나. 제 엔딩이요. 음, 흉내 내려고. 거꾸로 다 가보면 되겠지. 윈터 솔저 엔딩? <laughs> 저번에 했을 때가 뭐 호문클루스? 뭐 그렇다고 했어가지고. 아니 근데 호문클루스라고 해봤자 그냥 복제인간이잖아요. 그럼 그게 과학인 거 아닌가? 왜 오컬트지? 일 화는 너무 스토리 때려 맞춘 것 같아. 마약. 네, 어서 오세요. 과학 쪽이면은 방금 전에 마약이라고 했잖아요. 그 약간 뭐 약물로 인한 그런 효과가 아닐까요? 아니 솔직히 가- 뭐 어떻게 될지 감이 안 와. <laughs> 십 층에서 뛰어내렸는데 없어지는 거를 과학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말이 안 돼.
음, 떨어지는 도중에 무언가에 붙잡아 추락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. 그럼 저 앞에 있는 흔적은 뭐야? 유리 깨진 거 그냥? 저번에 일 화 한 개 안 봤어가지고 궁금해서 다시 돌아갔어요. 요거 하고 삼 화로 다시 넘어가려고요. 갈비지 게임이라고? <laughs> 아니에요. 이 화는, 이 화는 생각보다 괜찮았잖아요. 이제 과학 루트로 넘어갔나 보다. 진짜로 그 층 깨고서 아래층으로 내려갔나? 그럼 아래층에 깨진 흔적이 있거나 뭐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더빙이요? 보시는 분들 놀랄까봐. 연기력 폭발하는 거 보고서 너무 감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연기력이 폭발했다고. <laughs> 그래, 대폭발했지, 대폭발. <laughs> 대폭발. <laughs> 구글 음성 연기 잘 봤다고요? <laughs> 아이, 암만 그래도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니지. 티지붐이야. <laughs> 네, 보이드님 어서 오세요. 어제 왜 노방송이냐고요? 감자 캐기 노역을 하러 갔기 때문이죠. 지각을 한 거라고요? <laughs> 삼 화 신난다고요? 안 됐군요. 일 화입니다. 일 화 안 본 그 과학 루트 보려고 다시 되돌아왔어요. <laughs> 안 그래도 요즘 강제노역한 그래픽카드 중고로 많이 풀린다면서요. 모발 분석 결과가 나올 거다. 아, 맞아. 일 화에서 그 벤치 밑에서 모발을 찾긴 찾았죠. 그거 감식해달라고 의뢰를 해놓은 상태고. 저렇게 머리 하고 다니면 눈 안 찔리나? 비트코인은 진짜 주식하고 다른 게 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시세도 진짜 주식처럼 지들 맘대로 막 오르락내리락 하고. 지옥을 본 사람의 눈이라고? 맞아. 그 외국인은 지금 경찰서 왔다 갔다 지 맘대로 하는데 아무도 아는 척을 안 하죠. 못 본 척을 하지. 근데 뭐 이번에 비트코인 얘기 보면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막 여기저기 다 소문났을 때 들어가면은 다 손해보는 것 같아. 비트코인? <laughs> 설마 쿠키? <laughs> 미소님 어서 오세요.
그쵸. 얘기 퍼졌을 때쯤에는 이미 다 끝물인 거지. 그때 들어간 사람들은 손해 엄청 볼 거예요. 지금 그래픽카드 팔아대는 사람들처럼. 어색한 연기의 정점이요? 잘못 오신 것 같은데? 여기는 연기력 폭발하는 방이죠. <laughs> 연기력이 폭발해서 없어졌지. 처음에는 비트코인도 채굴하는 방식이 간단했었대요. 근데 이제 점점 점점 복잡해지면서 공장 수준으로 돌리지 않으면 안 될 정도로 막 연산이 복잡해졌다 막 그러더라고요. 데몬즈 소울? 제 거, <laughs> 제 거 그 플스 트로피 보면은 데몬즈 소울이 등록은 돼 있어요. 근데 아무 트로피 그 달성률이 빵 프로거든요. 왜냐면은 처음 만났던 데몬한테 뚜지를 맞고 바로 팔았기 때문이지. <laughs> 근데 나중에 나중에 한참 지나서 알고 보니까 걔는 그냥 지나가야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비트코인으로 피자 한 판 시켜 먹은 거? 아, 봤어. 일만 코인 줄 테니까 피자 한 판 시켜달라고 했던 거. 여신전생 정주행을 했다고요? <laughs> 그때 다 보셨잖아요. 또 봤어요? 진짜 그런 것도 보면 다 운이야. 다 그때 당시에 그 코인이 지금 이 정도 가격할 줄 누가 알았겠어요. 이 부분은 공통 루트 같다. 일 화 때 이거에 대해서 설명이 돼 있었죠. 과수연의 마녀라고 해갖고 소장이 막, 어, 완전 먼치킨인데 이쁘기까지 하다고. 저도 가끔 제 거 옛날 거 되돌아보면은 웃겨요. 특히 처음에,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해. 이분들 봐봐. 이거 됐다 뭐야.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 그 일 화 때, 일 화 때 과학 루트를 못 봤거든요. 오컬트만 봤어가지고 과학 루트 보고서 삼 화로 넘어가려고요. 지금 하는 것보단 재밌다고요? 그래도 이 화는 괜찮지 않았어요?
스카물리에라고. <laughs> 이거만 보면은 이, 이 화면을 누가 썸네일로 보스, 봤으면은 미연신 줄 알겠다. <laughs> 여자여도 상관없는 거야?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멘트 위험하잖아. <laughs> 아, X 누르면은 일러스트만 볼 수 있긴 하네. 제발 부탁이니 절 목표에서 제외해주세요. 참, 그러고 보니까 누가 그랬는데 이, 이 언니한테 덮침당하는 배드 엔딩이 있대요. 텍스트가 많은 게임 같은 경우는 취향이 상당히 많이 가려요. 거기다가 얘는 더빙도 안 돼 있잖아요. 그냥 정말 글씨만 읽는 거니까 재미가 없을 수도 있죠. 뭐야, 횟감이야? <laughs> 배드가 아닌 그 배드예요? <laughs> 예쁜 언니 엔딩이라고? 배드 엔딩이라고? <laughs> 잘 생각해봐요. 이러, 여기에서는 어, 말짱한 사람이 없단 말이야. 얘도 사실 변태일 거야. 막 고문당하다가 배드 엔딩 당하는 거 아니에요? 고문당한다고 하니까 일 탄에서 그 감금이었나? 그거는 되게 기분 나쁜 에피소드더라고요. 되게 음험하다고 해야 되나? 아, 제물, 제물이었던 것 같다. 음엉. <laughs> 내가 언제 그렇게 얘기했어. 음험, 음험. 응엉? <laughs> 음옹? 네, 키보드 쓰리 효과음이에요. 잉엄. <laughs> 여기까지는 내용 비슷하다. 오컬트에서도 이제 피해자의 머리카락이라는 것까지는 확인했었죠.
파트너를 가질 자격이 없다. 일 탄에서 주인공 파트너가 죽었기 때문에 지금 그거에 대해서 트라우마를 갖고 있죠. 프로호무무? 아니거든요. <laughs> 씌여있다고? 아마추어지만 프로 못지않다고요? 아니야. <laughs> 과거의 망령에 씌여있다고? 이거는 그냥 개인 트라우마 아니야? 얘한테 자, 뭐 일 탄의 동료가 귀신이 돼갖고 막 씌여있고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. 호무무는, 호무무는 프로한테 맡기세요. 저 같은 아마추어는. 그리고 뭘 모르시는구나. 저는 이제 히어로즈 쓰리를 졸업했어요. 할 거면 이제 사 탄을 할 차례지. 갓게임 사 탄. <laughs> 티파고님. 사 탄이요? 히어로즈 시리즈 중에서 제일 갓게임이죠. 명작 중에 명작. 뭐 여기까지는 일 탄 그 오컬트 루트랑 공통이라 뭐 그렇게 뭐 잘 안 읽히네. <laughs> 스카물리에라고? <laughs> 근데 히마메를 다시 하면은 이 탄 확장팩 쪽을 다시 잡을까 싶어요. 다른 분이 그거 얘기해 주시기도 했었고, 그리고 안 깨기도 했었으니까. 롤랜드요? 아니 왜 그런 되도 않는 애를 밀어야 되죠?
이 사건이 압류, 아니, 압력이 들어왔다. 아, 맞아, 맞아. 이거 범인이 국회의원 아들내미였죠. 또 셀프? 음, 트렌치코트녀의 진상. 옛날 범죄 피해자였죠. 백만 원 무과금이요? 그게 백만 원이 들어가는데 그게 무슨 무과금이야? <laughs> 범인은 국회의원 아들내미고. 뒤실방키. <laughs> 덜덜덜. 범행 동기는 복수겠지. 팟플레이어 망부석이 될 뻔했다고요? <laughs> 이분들 점점 막 더해, 더해지는 거 봐. 저에 맞춰서 철저해지고 있다고요? 아이, 싫어. 호무무 싫어.
일단은 국회의원 아들내미가 저지른 범죄 때문에 이제 어떤 여자가 연쇄 범죄를 일으키고 있고 걔를 막아야 된다. 뭐 대충 이런 식으로 가는 거네. 호무무 실업. <laughs> 근데 이렇게 되면은 또 말이 안 되는 게 지금 피해자들이 막 중구난방이잖아요. 뭐 첫 번째는 초등학생이고 두 번째는 그 커플 중에 여자, 그 다음에 뭐 여고생, 그리고 또 뭐 어떤 그냥 모르는 여자. 그럼 과학 루트로 가면 무차별 범죄 그런 게 아니고 국회의원 아들내미 주변 인물들에 대한 그런 뭐 범죄 이런 건가? 아니면 그냥 우연찮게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이 범행을 저지른 뭐 그런 식으로? 저놈의 황색 언론. 근데 오컬트 쪽에 호문클루스나 복제인간이나 뭐 둘 다 과학적인 거 아닌가요? <laughs> 호문클루스 하면 연금술이고 지금으로 따지면은 또 일종의 과학이잖아. 약발. 근데 십 층에서 떨어져도 말짱한 약이 어디냐. 김밥하고 라면이요? 떡도 넣어서 드세요. 아, 떡라면 먹고 싶다. <laughs> 내가 먹고 싶은 걸 얘기했네.
아, 뭐야. <laughs> 왜 갑자기. 그럼 먹을 게 아니잖아. 지금 목소리 이상해졌어요? 돌아왔어요? 이 가끔 그러더라고요. 진짜 이거 성우 더빙만 제대로 됐으면은 몰입도가 한 더 올라갔을 텐데. 저는 솔직히 뭐 이 정도로 몰입감이 떨어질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. 일 탄 했을 때는 혼자 밤에, 밤, 밤에 주로 했었으니까 이렇게 조금 공포소설 읽는 느낌으로 했었는데 지금은 뭐. 목소리가 웽알웽알거린다고요? 설마. 맞아요. 일 탄하고 분위기가 너무 달라. 뭐야, 내가 언제 그런 말을 붙였어. <laughs> 일 탄은 진짜 스릴러 느낌이었거든요. 이렇게 중간에 이런 개그씬도 거진 없었는데. 아닌가? 너무 옛날에 해서 추억이 미화된 건가? 첫 번째 피해자인 초등학생은 주변 행실이 좀 나빴나 봐요. 헐. 아, 이런 식으로 가면은 그 피해자가 자기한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을 다 지금 보복하러 다니는구나. 음, 그치, 아버지가 범인일 가능성이 높지. 복수하려고 죽였겠지. 아버지? 근데 최종 목표는 어, 아, 얘는 그 국회의원이잖아. 폭행을 한 명한테 당한 게 아니었다라고 오컬트 부분에서 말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얘가 범인 중에 한 명이고 다른 피해자들도 다 그거랑 연결이 돼 있나 봐요.